이제 이 염에서 각각의 액성을 나타냈을 때 이에 대한 설명을 보래. 가하고 나는 산성이다가 맞냐 이건데, 가는 NH4Cl이잖아. 약염기잖아. 약염기의 짝산이니까 얘는 산성이 맞지. 그럼 이거는 약산의 짝염기잖아. 얘는 염기성이지. 선생님 얘네들은 강산 강염기에서 나온 거니까 얘들은 가수분해를 안 하지. 그러니까 가와 나는 산성이다 틀렸어요. NaCl은 가수분해하지 않는다. 맞아요. 얘는 가수분해하지 않아요. 디귿 다인 이유는 CO3 이가 마이너스가 가수분해해서 OH 마이너스를 생성하기 때문이다. 수용액의 액성이 다로 나온다면 그 이유는 뭐냐? 맞죠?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아요. 그래서 답은 4번. 57번은 이게 단순하게 하나의 극이 아니라 잘 보면 여기는 스위치로 연결했어. 두 전극에 건전지를 댄 게 아니야. 그냥 이온화 경향이 다른 두 전극을 연결한 거야. 근데 아연하고 니켈하고 연결하면 아연이 이온화 경향이 더 크잖아. 그러니까 아연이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고 니켈이 플러스 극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전기분해가 아니야. 첫 번째 여기는 전지야. 그래서 전지로 연결을 했어. 그럼 전지로 연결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마이너스 극에서 아연이 아연 양이온이 되면서 전자를 방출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얘가 전자를 방출하게 되면 그 전자는 도선을 따라서 일로 갔어. 그런데 문제는 아연 양이온이 나왔잖아. 아연 양이온이 나오면 이 용액 전체가 양이온 용액이 되잖아. 그러면 안 되겠지. 이렇게 염다리를 통해서 음이온이 용액으로 빠져들어가요. 그리고 양이온은 이쪽 용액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요 내부에 또 다른 전지를 하나를 또 만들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화학 전지를 하나를 해놔가지고 이제 이렇게 빠져들어갔어요. 잘 봐봐. 그래서 음이온이 가고 양이온이 들어갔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양이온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선 뭔가 음이온이 많이 생긴다는 거잖아. 바로 뭐냐면 여기 은이 있었잖아. 이 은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여기 은에 뭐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 둘에서 얘는 여기 용액 안에 있는 이제 이 은이온이 요쪽에서 통해서 전자가 왔잖아. 전자가 온 다음에 일어나는 반응에 의해서 얘 은이온이 일로 가서 이 전자를 받아서 여기서 은으로 석출되는 일이 발생하는 거지. 여기서 은이온이 이제 은으로 석출되는 반응이 발생하고, 그리고 은으로 석출되는 거, 은이온이 은으로 석출되게 되면 지금 여기서 뭐가 되는 거냐면 니켈이 산화돼서 니켈 양이온이 되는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다시 요약을 해서 정리하면 이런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보면 맨 맨 왼쪽에 있는 전극을 순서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맨 왼쪽에 있는 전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일어나고 산화환원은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이제 얘랑 연결된 여기서 환원 반응이 일어나고 그리고 다시 이 둘이 연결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 둘은 같은 용액 안에 두 개가 담겨져 있으니까 하나가 환원이 되면 나머지 하나가 산화되는 이 용액이 있고 그다음에 이 둘은 다시 도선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얘가 산화되면 얘가 환원이 되는 게 일어나는 거지. 그럼 이 내용 설명에 맞게 밑에 설명이 나와 있는지만 찾으면 돼요. 가의 전지 반응의 자유에너지 변화는 0보다 작다. 가의 전지 반응은 다 지금 자발적으로 다 진행되니까 맞는 얘기. 나의 NI 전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일어난다. 나의 NI 전극에서 무슨 일이 반응이 일어나지 금방 해봤지. 산화 반응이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맞고. 가의 아연이 A몰 반응하면 나에서는 2A몰의 NI가 금속에 도움된다가 아니라 아연이랑 니켈이랑은 둘 다 전자를 두 개씩 주고받잖아. 근데 똑같은 몰수만큼 가겠지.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3번. 자, 보면 다공성 탄소 전극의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전극을 꽂아놓고 물을 전기분해시키는 거야. 그래서 물을 전기분해시켜서 여기다가 전기분해에서 나오는 기체를 저장해 놨다는 거야. 근데 기체 부피비를 봐. 여기 1대 2로 딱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알고 있느냐 이거. 이쪽은 산소, 이쪽은 수소가 나왔어. 그럼 산소가 나왔으면 이걸 이제 산소와 수소를 통해서 다시 전지로 쓸 수 있는 게 연료전지인데, 산소는 얘가 0가인데 얘가 O 2가 마이너스로 되려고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전자를 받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환원이 일어나고 여기는 H 0가인데 얘가 플러스 1의 산화수를 가지게 되면 산화가 일어나는 거겠지. 이쪽은 산화가 일어나는 전극이니까 A는 환원, B는 산화야. 그럼 지금 보면 여기 수소가 지금 이거 환원 전극으로 표시해서 그런 건데 수소가 플러스 1이었다가 0으로 되는 이건 환원식이잖아. 근데 여기서 산화된다고 그랬으니까 이건 전체가 다 마이너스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전지 반응에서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 다음에 <coughs> 물론 자발적이진 않지만 반응을 시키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얘는 산소가 이제 전지 반응할 때는 그런 거고, 전지 반응할 때는 왜 이러죠? 이거 당연히 여기가 자발적으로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고, 그다음 얘는 전자를 받는 거니까 얘가 플러스 극이 되는 거. 이거는 전지에서 이런 반응을 하겠죠. 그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보기 위해서 찾아보면 나의 A 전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일어난다. 금방 말했잖아. A 전극에서 산화 반응이 일어난다고. 왜냐하면 여기는 건전지인 연료 전지고 여기서는 전기 분해잖아. 전기 분해에서는 일단 산화 반응이 일어나니까 맞고, 다에서 전자는 B에서 A로 이동한다. 다에서 전자는 B가 마이너스 극이고 다가 플러스 극이니까 전전지에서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을 하잖아. 그러니까 맞아. 수소산소 연료전지의 표준전위 전위는 얘네 둘을 얘를 부호를 바꿔서 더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1.23이지.
아, 그치. 2.06이 아니지. 그래서 X 땅땅. 정답은 기역 니은. 59번 질산 은 수용액이에요. 그러면 <coughs> 은이 끌려갈 텐데 은이 지금 플러스 전하를 띠잖아. 어디로